안녕하세요. 교정과 통증을 한 번에 교정웍스 요가샘 원장 왕미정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 아사나 수업할 때 많이 쓰이는 부장가 아사나를 만나보시게 될 거예요. 부장가 아사나는 저희가 후굴 아사나로 알고 있고요. 후굴 한다라는 거는 등의 뒷면이 강화가 되어져서 가슴의 앞이 펼쳐지는 형태를 말을 해요. 우리가 부장가 아사나를 시행할 때 정말 등의 뒷면이 강화가 되고 앞면이 펼쳐진 상태에서 가슴이 열려 허리 통증을 개선시켜야 되는데, 등이 말려있고 어깨가 솟아있는 형태에서 가슴을 열려고 하다 보니까 허리 뒷부분에 압박감을 만들어내는 형태가 많아요. 부장가사나를 시행할 때 잘못된 비정렬을 먼저 체크하고 정렬된 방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의 넓이는 골반의 넓이가 가장 이상적이세요. 부장가 아사나에 들어오시면 다리 폭이 지나치게 넓다라는 것은 허벅지 안쪽에 근육이 부족하다라는 것, 골반의 변형이 이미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발이 넓게 벌어져서 무릎 방향이 안으로 돌아와져 있는 경우, 이 상태는 엉덩이가 한쪽으로 높아져 있거나 낮아진 경우를 보게 돼요. 발이 균등하게 밖으로 동시에 벌어지는 경우보다 한쪽으로는 더 많이 휘어져서 뒤꿈치가 더 돌아간 형태를 취한 경우가 많이 있고, 양손 가슴 옆 두세요 라고 이야기가 되면 여러분들은 양손을 어깨 옆에 두시고 동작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목하고 귀의 공간이 확보되지 않는 상태, 정렬이 맞지 않는 상태에서 부장가사나 안으로 들어오면 골반과 아래허리는 바닥으로 내려가 찝혀져 있는 경우를 보게 돼요. 골반을 들어 올려 등의 근육이 강화가 되어져서 가슴의 앞면을 여는 형태가 부장가 후굴 아사나인데, 등의 공간이 강화가 되기보다는 등의 공간이 쪼여져 통증이 일어난 상태이고, 목과 귀의 공간이 짧아지면서 무게 중량은 손목이나 팔꿈치, 어깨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아져요. 이때 손목이나 어깨, 팔꿈치의 통증을 느끼게 되죠. 천천히 돌아옵니다.
양손을 가슴 옆쪽으로 가져오시고 두 발은 11자 형태를 취합니다. 뒤꿈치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일직선, 무릎 중앙 부위를 거쳐 엉덩뼈 일직선에 오시면 어깨와 팔꿈치를 일자로 놓습니다. 어깨와 팔꿈치 일자로 놓으세요 라고 지시어가 오면 보통의 분들은 뒤에 있는 팔꿈치를 들어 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등의 공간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고 팔 바깥쪽에 있는 근육을 아사나 안으로 가지고 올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팔꿈치와 손목은 일직선, 팔꿈치와 어깨 방향이 일직선 된 상태, 목과 귀의 공간이 있다라고 확인하셔야 돼요. 지렛대 원리죠. 팔꿈치를 밀어서 어깨는 낮아진 형태를 취해 올라오십니다. 손바닥을 밀어서 옆면이 길어지고 다시 손바닥을 무르는 무게만큼 어깨 끝이 낮아져 목과 귀의 공간이 확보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발등을 눌러 꼬리뼈는 내리고 배꼽이 끌어올려져요. 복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근육의 힘은 복부를 가슴 방향으로, 가슴에서 천장 방향을 열어 가슴의 공간이 이제 열리게 되는 거죠. 팔꿈치를 접고 돌아오실 때도 등을 쪼으면서 어깨를 수축하면서 내려오는 것을 권장합니다. 부장가사나의 앞쪽 버전이라고 하죠. 우리 고전 요가에서는 손이 조금 앞으로 나와서 시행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꼬리뼈 내리고 복부 방향을 끌어올려 올라올 때 골반을 들어 올려서 등 근육으로 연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 방법을 선택하시고, 나는 허리나 골반의 통증이 여전히 있다라고 느끼신다면 상체를 내려 팔꿈치 손목 일직선, 팔꿈치를 밀어 일어나 팔꿈치를 완전히 펴셔서 등의 공간이 강화가 돼 가슴의 앞면이 펼쳐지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팔꿈치 겨드랑이 붙여 편안한 자세로 돌아오십니다. 부장가 시행 시 비정렬과 통증, 올바른 교정법에 대해서 저희 알아봤는데요. 부장가사나는 변형 동작이 많은 아사나 중에 하나예요. 지금의 아사나를 시행함에도 나는 통증이 있고 불편하시다면 발을 들어 올려 동작하시거나 상체를 반만 들어 동작하시는 것도 권유합니다. 부장가 시행 시 허리 통증이 윗부분에 있다면 상체 부분만 들어 시행하시고, 허리 아랫부분 쪽으로 통증이 오신다면 상체를 내리시고 다리를 들어 자세를 유지하시는 것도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충분히 되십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